년 범어사 불교대학 총동문회 체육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범어사불교대학 총동문회 체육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총동문회는 여러분들 위해서 모든 그 신경을 다 바쳐서 이와 같이 화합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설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끝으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자리에다가 술을 가득 채워서 눈높이로 맞춰주십시오. 항상 우리는 통일입니다. 항상 통일된 모습을 보임으로써 위대한 우리 총동문회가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총동문회를 위하여 하면 여러분들 따라서 위하여, 위하여, 마지막에 위하여, 아시겠죠? 예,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총동문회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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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라는 곡이었고요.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모습 보니까
내 눈이 못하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아싸! 내 눈이 못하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기약 없이 헤어진 너와 나 지금은 어디 있을까 추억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 마음 외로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Yeah! 네, 수고하셨습니다.